안녕하세요, 나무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께서 아주 좋아할 만한 꽃나무 몇 가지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내한성도 강하고 쉽게 여러분들께서 키울 수 있는 아주 예쁜 꽃이 피는 나무들로 소개를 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셔서 어떤 나무가 예쁜 나무인지, 어떤 나무가 마음에 드시는지 확인해 보시고 정원에 한 그루씩 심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장 먼저 소개할 나무는 바로 칠자화 나무입니다. 꽃이 7송이로 핀다고 해서 칠자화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하는데요. 이름에 관련해서는 정확하진 않아요. 이 칠자화 나무는 매력이 상당히 넘치는 나무 중에 하나예요. 일단 꽃이 두 번 핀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꽃이 정말로 두 번이 피는 게 아니라 7월 달에 흰색으로 꽃이 개화를 한 후에, 꽃이 지고 난 후에 꽃 받침이 빨갛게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까지, 지금 보시면 뒤에도 꽃받침이 남아있는 게 보이실 텐데, 겨울까지 이렇게 꽃받침이 남아있다고 해서 꽃이 두 번 핀다, 흰색의 꽃이 피고 빨갛게 물이 들어있는 그 꽃받침을 보시면 정말 매력적인 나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한성도 강하고요, 생명력도 아주 강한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꽃에 자스민 향기가 나오기 때문에 꽃도 예쁘고 향기까지 나는 그런 꽃나무 중에 하나라서 여러분들께서 한번 심어보시면 아주 예쁜 정원을 포인트로 꾸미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두 번째로 소개할 나무는 바로 자엽안개 나무입니다. 이 자엽안개 나무는 참 장점이 많은데요. 첫 번째로는 나무가 정말 잘 자라는 나무예요. 그래서 포인트목으로서도 훌륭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잎이 자색이기 때문에 초록색만 있는 그런 정원에서 포인트로 해줄 수 있는, 그러니까 색감을 다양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컬러의 잎을 가지고 있어요. 세 번째 장점은 꽃인데요. 꽃이 솜사탕처럼 피는, 아주 예쁘고 복스럽게 피는 그런 꽃을 자랑합니다. 꽃이 피었을 때 정말 와, 이 나무 정말 예쁘다 라는 소리가 저절로 나오는 그런 나무 중에 하나예요. 내한성도 강하고요. 단점은 얘들은 물 관리를 잘 못하게 되면 한 번에 마를 수가 있습니다. 뿌리가 천근성으로 퍼지기 때문에 가뭄에는 조금 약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심으실 때 물을 충분히 주시고요. 4월달, 5월달에 혹시 비가 안 와서 가물 때는 충분히 물을 자주 주셔야 됩니다. 그 점만 잘 지켜주시면 여러분들 정원에서 훌륭한 아주 예쁜 정원을 포인트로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나무가 될 거예요.
자, 세 번째로 소개할 나무는 바로 홍화산사 나무입니다. 이 홍화산사 나무는요, 내한성도 괜찮은 편이고 내병성도 좋아서 초보자분들께서 키우기 쉬운 나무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크게 자라는 나무이기 때문에 포인트목이나 가로수로도 많이 쓰이고 있는 그런 조경수 중 하나입니다. 이 홍화산사 나무는요, 꽃도 좋지만 열매 또한 조경용으로 상당히 훌륭합니다. 지금 이맘때쯤 가을이면 열매가 빨갛게 익어서 참 예쁜 조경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 그런 나무입니다. 그래서 꽃도 좋지만 가을에 열매가 포인트로 잡는 그런 나무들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홍화산사 나무도 괜찮은 수종이에요. 뭐 열매도 열매지만 가장 중요한 건 꽃이겠죠. 꽃이 초여름에 피기 시작하는데요. 그렇게 핑크색으로 다박다박하게 피는 그 홍화산사는 한번 보신 분들이라면 정말 잊기 힘든 그런 나무입니다. 저도 감탄을 자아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한 번쯤은 꼭 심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홍화산사 나무가요, 뭐 제 나무 자랑은 아니지만 이렇게 수형이 잘 잡힌 나무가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도 생산이 많이 안 되는 그런 나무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번째로 소개할 나무는 바로 벚나무입니다. 벚나무는 왕벚나무와 겹벚나무 두 가지를 소개할 건데요. 벚나무는 아시다시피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가로수로 있는 나무 중에 하나예요. 벚나무는요, 내한성도 강하고 생명력도 강해서 처음 나무를 재배하시는 분들도 심을 수 있는 그런 나무입니다. 왕벚나무는요, 다만 물에 조금 약하기 때문에 너무 물이 고이는 곳이나 배수가 잘 안 되는 곳은 조금 피해 주시면 됩니다. 이 왕벚나무는 꽃이 흰색으로 피는데요. 아주 그 벚꽃으로 유명한 곳 몇 곳만 가봐도 이 왕벚나무의 화려함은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그런데 겹벚나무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는 분들도 꽤 있으세요. 겹벚나무는요, 왕벚나무가 지는 시점에 꽃이 피랑 같이 나오는데, 꽃이 겹으로 나오면서 아주 핑크빛으로 다박다박다박하게 피는 그런 나무입니다. 아주 꽃은 정말 예쁘기 때문에 핑크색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겹벚나무 한번 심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 들어 가로수로도 없어서 판매를 못하는 그런 수종입니다. 왜냐하면 왕벚나무처럼 막 잘 자라진 않기 때문에 재배하기도 힘들고 그렇게 예쁘게 수형이 잘 잡히는 나무도 아니에요. 그래서 예쁜 수형, 그리고 큰 나무들을 구하기는 쉽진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주변에 혹시 겹벚나무 예쁜 나무를 판매하거나 또는 저희 에버그린 농원에서 예쁜 나무를 구입하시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거예요.
자, 다음으로 소개할 나무는 바로 매화나무입니다. 매화나무 중에 설중매인데요. 제가 영상으로도 작년에 한번 찍어서 공동구매까지 진행했던 그런 나무입니다. 옆에 보시면 저희가 생산을 해서 아주 예쁘게 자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 매화나무는요, 참 꽃이 예쁜 나무죠. 예쁘고 이 특히나 설중매는 진한 핑크색의 아주 예쁜 그런 매화 중에 하나입니다. 감사하게도 제가 공동구매를 했을 때 많은 분들께서 호응을 해 주셨어요. 이번에도 역시 이 똑같은 크기의 매화나무가 잘 자라고 있으니까요. 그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설중매는요, 내한성도 괜찮은 편이고요. 강원도 산간 지역을 제외하면 웬만한 곳에는 잘 자라는 수종이에요. 그리고 꽃도 많이 피고 열매도 열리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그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토질은 상관없어요. 어디에 심어도 잘 자라는 그런 나무이기 때문에 초보자분들께서도 쉽게 재배를 할 수 있는 그런 나무입니다. 자, 다음으로 소개할 나무는 바로 꽃사과 나무 중에 호파라는 이름을 가진 나무입니다. 이 나무는요, 꽃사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는 그런 나무거든요. 꽃이 핑크색으로 아주 예쁘게 피는 그런 나무입니다. 처음에 꽃대가 올라올 때 빨갛게 올라오면서 꽃이 피면 핑크색으로 개화를 하는 그런 아주 예쁜 수종입니다. 꽃도 많이 피고요. 무엇보다 내한성이 정말 강하기 때문에 전국에서도 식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옆에 사과나무를 재배하는데 나는 사과가 잘 안 열린다 하시는 분들은 수분수로서도 훌륭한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나무입니다. 그리고 이 꽃사과 나무는요, 생명력이 아주 좋기 때문에 척박한 곳에서도 아주 잘 자라는 그런 품종입니다. 그래서 옆에 사과의 수분수 용도로도 하고 싶다, 그리고 예쁜 꽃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꽃사과 호파 품종을 한번 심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형도 아주 예쁘게 잘 잡혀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께서도 아주 만족스러운 선택이 되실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소개할 나무는 바로 앵두나무입니다. 왜 갑자기 꽃나무를 설명하는데 앵두가 나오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앵두나무는요, 여러분들이 아는 그 앵두 먹는 것뿐만 아니라 조경수로서도 훌륭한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개화를 했을 때 꽃이 다닥다닥하게 피는 그런 앵두나무는 꽃이 정말 하얗고 예쁘게 피는 그런 나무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초봄에 개화가 되는 순간 많은 분들께서 앵두나무를 많이 찾으세요.
그리고 난 후에 앵두가 꽃이 진 후에 열매가 따박따박하게 맺혀 있으면 열매 자체도 정말 귀엽고, 열매가 익었을 때 그 열매를 따서 드실 수 있는 그런 즐거움까지 일석이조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앵두나무는요, 나무가 정말 엄청 크게 자라는 나무가 아니기 때문에 가정에서 작게 꽃나무뿐만 아니라 열매까지 조금 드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앵두나무 한번 심어 보세요. 앵두나무는 수형도 참 잘 잡히는 나무고, 나무로서의 가치, 그리고 꽃, 열매까지 삼박자를 갖춘 그런 나무이기 때문에요, 초보자분들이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떠셨나요? 이제 저희 농원과 이렇게 제가 운영하는 밭에 나와서 나무들을 하나하나 조금 설명을 해 드렸는데요. 이렇게 품종들을 사실 많이 설명을 할 때는 하나하나 조금 오래 설명해 드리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간략하고 쉽게 설명을 해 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앞으로 좋은 나무들, 좋은 품종들 있으면 영상을 빨리빨리 찍어서 보내드릴 테니까요. 앞으로의 나무왕 영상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